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가 밝았다. 경기도에 위치한 어느 한적한 아파트.
뭐야? 어? 오줌 왜 밖에 쌌어? 어? 오줌 왜 밖에 쌌어? 똑바로 싸야지. 어?
새해 첫날부터 여름씨는 꾸지람을 듣고 하루를 시작한다.
안에다 싸야지, 여보. 어? 똑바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름이 일로 와봐. 도망가냐? 여름아, 오줌 밖에 싸야지. 아니, 안에 싸야지.
이제 이십이 개월이 되었지만 여름씨는 아직도 가끔 소변 실수를 한다. 아침부터 꾸중을 들어서인지 기분이 좋지 않은 여름씨. 오전 내내 이불 속에서 시무룩하다.
빼로 빠로 빠로. <laughs>
그런 여름씨를 할아버지가 달래보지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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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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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수.
여전히 마음은 불편하다.
자, 세수, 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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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날 밤 하루 종일 시무룩하던 여름씨.
너 이거 털 때문에 그러는 거지?
할머니가 오시자 반갑게 마중을 나간다.
털 때문에 그러는 거지, 너. 야, 너 털 때문에 그러는 거지? 아이고, 털 다 떨어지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에라, 이, 이 띨빵아. 어? <laughs> 아이고, 띨빵아. 이게 까불어.
할머니가 오시자 다시 활기를 찾은 여름씨.
이게 까불어. 아이고, 물렸네, 물렸네. 여기다가 감는다는 게 또 물렸어, 또, 또.
심술을 부리는 건지 장난을 치는 건지 기분이 풀린 듯하다. 여름씨는 그렇게 한층 표정이 밝아졌다. 한 시간 뒤.
뭐야 이거? 응? 뭐야 이거? 응?
여름씨가 일 년 만에 또다시 대형 사고를 쳤다.
뭐야 이거? 일로 와봐. 누가 뜯으려 이거? 응?
한동안 벽지를 뜯는 일은 없었는데 좀 전에 너무 신나게 장난친 탓일까?
뭐야 이게? 응? 뭐야 이거? 응? 너 쫓겨나 임마.
여름씨는 또다시 꾸중을 듣게 되고 만다.
응? 나가, 나가보자. 꼴보기 싫어.
여름씨는 어떻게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을까?
나가, 씨. 나가. 나가, 씨. 나가. 이리 와. 겨울이한테 가자. 겨울이한테 가자. 겨울이한테 가자. 겨울이 보고 싶어? 안녕, 겨울이 안녕.